币，人民币。那请问人民币的单位是什么？大家还记得吗？元，非常好，元。比如说韩币的单位是 won 元，那么人民币的单位，在书面语的表达里面我们说元，在平时的口语里面我们更经常说块。
이거 이 선생님이 얘기한 게 이해가 되냐? 이 중국 인민폐, 人民币, 인민폐의 공식적인 단위는 위안이야, 위안. 위안화라고 그러잖아, 그지? 위안이야. 위안인데 일상생활에서는 이 위안 대신에 块도 많이 쓴단 말이야. 块도. 이 块가 뭐라 그랬어? 돈을 세는 양사. 돈을 세는 양사야. 그러니까 块란 얘기는 위안이란 얘기야. 块는 비단 위안뿐만 아니라 그 어떤 나라의 대표적인 단위가 된다 그랬지. 그 한국의 원화라든지 달러화라든지 그런 대표적인 단위가 되는 거고, 얘는 공식적인 단위고, 중국 돈의 위안. 우리는 원, WON, 원을 쓰잖아. 중국은 위안을 쓴단 말이야. 따라서 같이 한번 읽어봐.
98页，张娜和售卖员的对话，她要去买衣服。跟我读，请问这件可以试一下吗？可以。有没有大一点的？有，请稍等。这件多少钱？280块。嗯。
请问은 배웠지? 请问은 상대방의 말을 걸 때 먼저 请问부터 시작하면 돼. 실례합니다. 또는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请问. 자, 请은 초대하다, 요청하다 그런 뜻이 낱말이라고 그랬고, 问은 묻다. 그치? 这件可以试一下吗? 자, 这件, 这, 지시대명사, 件은 옷을 세는 양사라고 그랬지? 옷을 세는 양사. 그래서 뒤에 옷이라는 단어 衣服가 생략돼 있겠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지. 자, 这件衣服, 이 옷, 可以试一下吗?可以는 조동사, 중요한 조동사. 자, 할 수 있다. 의미는 할 수 있다. 이런 의미인데, 사실은 말하는 사람의 허락의 의미가 내포된 조동사야. 뒤에 뭐가 나왔지? 동사, 시도하다, 해봐도 좋아요. 뭐 이런 의미인데, 试라는 동사 뒤에 또 뭐가 붙었어? 一下가 붙었지. 一下는 동사 뒤에 와서 동사 좀 뭐뭐 해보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看이라는 동사가 앞에 看一下 그러면 조금 보다. 뭐 여기서 听이 오면 听一下 그러면 조금 듣다. 뭐 이와 같이 동사 뒤에 와서 동사 동작 좀 뭐뭐 해보다 이런 의미를 갖게 해줘. 그래서 试一下 그러면 좀 시도해보다. 그러니까 좀 시도해봐도 됩니까? 이런 의미가 되겠지. 자, 옷가게 가서 좀 시도해봐도 됩니까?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야? 옷 좀 입어도 되냐는 얘기겠지, 그지? 그래서 这件可以试一下吗? 이 옷 입어도 되나요? 그러면 자, 요거지, 관점은 可以. 그러면 예, 단어의 뜻과 관계없이 상황으로 봐서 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 그지? 예, 이 조동사의 의미는 할 수 있다. 이런 의미인데, 상황 봐서 됩니다. 그지? 안 되면 어떻게? 안 돼요. 어떻게 얘기할까? 안 돼요는 不를 붙이는 거야. 안 돼요는 不를 붙여. 그래서 不可以. 자, 可以 된대. 그러니까 아마 입어보고 나왔겠지? 입어보고 나오니까 옷이 조금 작았나 봐. 그지? 뭐라 그랬지? 有没有大一点, 그지? 有没有大一点的, 뭐, 것? 有没有大一点. 자, 有와 没有 정반 의문이지. 긍정과 부정을 나란히 놓으면 의문문이 된다 그랬어. 그지? 有没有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뭐가? 大一点. 크다는 크다. 자, 一点은 뭐냐? 동사 형용사 뒤에 와서 앞에 나온 동사나 형용사를 수식해줘. 약간 조금 이렇게. 그래서 조금 큰 거 있어요? 有没有大一点的. 그러니까 있으면 有, 없으면 没有. 있다 그랬냐? 있다 그랬지. 네. 있으니까 잠깐 기다리라고. 그 매장 가면 그러잖아. 좀 기다리라고. 근데 어디 들어가서 갖다 주지, 그지? 있어요, 有. 여기 공사한 표현 뭘 붙인다 그랬어? 请을 붙인다 그랬지? 请. 그 다음에 稍는 시간적인 조금 약간. 얘는 앞에 와서 뒤에 나온 동사를 수식을 해줘. 等은 기다리다. 그러니까 좀 기다리세요. 稍等 이렇게 얘기하는데 请을 붙이면 좀 공손한 표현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궁금하겠지? 가격이 궁금하니까 자, 제목처럼 물어보는 거야. 这件多少钱. 자, 이 옷은 얼마예요? 얼마니? 얼을 썼네, 그지? 얼을 썼네. 자, 100단위, 1000단위, 만 단위는 예, 단위 앞에 二과 两 두 개를 다 쓸 수 있어. 여기는 200를 한번 써본 거야. 280块, 280위안. 280원. 사실은 이걸 양사로 본다면 돈이라는 명사가 나와야 되겠지, 그지? 280块钱.
少了一撇。
이 완전한 표현이 되겠고, 보통 그냥 생략이 되지. 그래서 280块. 여기 질문 있냐?